네, 부평 일 호선과 칠 호선 딱 중간에 있습니다. 칠 호선은 굴포천역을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바로 앞쪽에는 초등학교도 위치해 있어요. 위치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일 호선과 칠 호선을 어, 둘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데요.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기계식 주차장이 아니고요, 이렇게 양방향입니다. 양방향, 올라가는 길 따로 내려오는 길 따로 이렇게 돼 있는 양방향 주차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음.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모습이요, 거실이고요. 거실, 예. 티비짜리, 소파짜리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통베란다 제가 보여드릴 건데요. 집 전면을 다 차지하는 지금 폭도 길이도 너무나 잘 빠졌습니다. 거실 폭이 사 미터가 넘는 사천이백이 나오고요. 주방도 지금 거의 사 미터 가까이를 육박합니다. 왼쪽에 냉장고짜리 두 대 나오고요. 싱크볼, 가스레인지, 화이트톤 타일로 마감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일랜드 식탁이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그냥 바로 의자 놓고 식사하셔도 예, 무방한, 어, 주방 모습 보고 계시고요. 주방 오른쪽 편으로 지금 이 번 방, 이 번 방입니다. 이 사이즈가 중간방이고요. 아, 크기는 삼천이백에 이천오백이 나오는 아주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채광창 아주 시원하게 크게 빠졌고요. 지금 옆에 안방 보시면 안방도 채광창 시원하게 빠졌습니다. 지금 바닥 같은 경우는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이 샤워 가능한 욕실입니다. 지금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 정면에 보이시는 쪽에다가 지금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한 열 자 정도 설치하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작은 방 보러 가실게요. 제일 작은 방이고요. 사이즈는, 사이즈는, 어, 삼, 삼 미터에 이천사백오십, 아주 준수합니다. 사이즈 좋게 나왔고요. 앞에 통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어, 문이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화장실 보시면 샤워기 젠다이 시공되어 있고요. 대형 수건장, 세면기, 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 신발장이 상당히 넓은데요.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지금 총 다섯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예, 부평역 아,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현장 보셨고요. 아, 통베란다 있는 집 찾으시는 분들, 방 큰 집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저 최 부장이 예, 최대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분양 팔십 퍼센트 완료됐기 때문에요. 지금 조금만 서둘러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